잖아요. Rock은 룸바의 연속이기 때문에 잘 보시면 힙을 항상 뒤로 이렇게 보내주시는 역할을 하셔야 돼요. 그럼 제자리에서 체중을 보낼 때 뒤로. 다시 보세요. 제자리에서 뒤, 제자리에서 뒤, 제자리에서 뒤, 제자리에서 뒤. 얘는 룸바에서 로테이션 똑같아요. 그러니까 자이브나 룸바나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항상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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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자, 이제 이럴 때 선생님 지금 뒤꿈치를 보시면 체중을 이렇게 완전히 바꿔주잖아요. 그래서 한 발에는 체중이 없으셔야 돼. 그러니까 이 발 체중 가면 왼발 들리고 왼발 체중 가면 오른발 들리고. 그래서 한 발 한 발을 무조건 체중을 fix를 시켜주셔야 돼. 그렇죠. 그래서 1, 2, 1, 2. 그렇죠. 자, 그 다음에 여성과 남성은 좀 다르잖아요. 그래도 rock 동작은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여자 같은 경우는 stop and go가